아직 못 찾으신 것 같아요. 빌립보서 4장 6절. 빌립보서 4장 6절. 신부사님 다 찾으셨어요? 아멘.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오늘 염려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여러분들에게 해당이 안 되실 수도 있고 혹시 해당이 되시는 분도 계실 수 있는데, 저는 오늘 설교의 타켓을 은혜와 평강교회 다니는 그 이원준 성도라고 하는 사람을, 그 사람이 은혜를 받아야 돼서 오늘 설교 말씀은 그 은혜와 평강교회 다니는 이원준 성도 신자에 대해서 주로 그 사람이 은혜를 받아야 되니까 설교를 하고요. 혹시 그 이원준 성도하고 비슷한 증상이 있는 분들은 같이 은혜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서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너 재산이 얼마나 있냐? 그러니까 나는 얼마 돈이 있다. 얼마 돈이 있다. 가지고 있는 게 재산인데, 그 은행에서는, 경제에서는 가지고 있는 것 플러스 빚까지 합쳐서 그게 재산이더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냐? 그 빚을 쓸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이 그런 능력이 있으니까 빚을 쓸어다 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제가 그 살고 있는 아파트가 지금 한 3억 조금 넘는다고 합니다. 놀라지도 않으시네요. 근데 빚이 제가 3억 5천이 있습니다. 3억. 그러니까 교회하고 수술하고 저희 집이 있고 한 85%, 80%가 대출을 받았으니까, 그러니까 여하튼 제 빚하고 가지고 있는 거하고 딱 털면 0원이 되는 겁니다. 0원. 근데 제가 왜 이제 이 말씀을 준비를 했냐면, 제가 여름 때 꼭 병이 도지더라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병이 무슨 병이냐면, 돈이 없으면 계속 누워 있어요. 계속. 저는 몰랐는데 어느 날 저희 안사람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또 돈이 없구나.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었더니, 목사님은 돈이 없으면 가만히 누워만 있는데, 그게 이제 7년 동안 투병 생활하면서 제가 힘들고 어려울 때 계속 누워 있었던 것들이 이제 몸에 배가지고 제가 돈이 없으면 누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 주간 내내 교회에서 기도하는 시간을 제외하고 계속 집에서 누워 있었습니다. 진짜 열심히 누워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아, 이건 하나님 믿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고 또 신자의 모습이 아니다. 이거 지금 이거 문제가 있다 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딱 찾아보니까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요, 염려하지 말래요. 즉 하나님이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으니까 염려하면 죄예요, 죄가 아니에요?
염려하는 사람은 첫 번째 뭘 잘못하냐면 하나님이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염려를 했으니까 죄를 짓고 있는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목사나 성도나 할 것 없이 사람들의 행복의 최대 주주가 뭔지 아세요? 행복의, 그러니까 나를 최고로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최대 주주 뭔지 아세요? 돈입니다. 돈. 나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최대로 행복해 해줄 수 있는 게 돈이라, 돈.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들이 돈을 그렇게 모으려고 하고 돈을 열심히 저축하려고 하는 것은 돈만 있으면 웬만하면 거의 행복해질 수 있어요. 물론 돈이 다라는 말이 아니고 사실 우리가 염려하고 근심하는 게 대부분이 뭐 때문이에요? 그렇죠? 돈만 이빠이 갖다 주면 거반 염려 이런 거 다 달아나더라고요. 그래서 이 염려는 돈하고 상관 있고 행복의 최대 주주가 돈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묵상하는 가운데 지금 저더라고 하는 얘기예요. 목사인 거 소용없고 기도하는 거 소용없고 너 지금 염려하냐? 너 지금 죄 짓고 있다. 왜? 빌립보서 4장 6절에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우리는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안 듣는 거예요? 안 듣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부터 저나 여러분들이나 염려하고 있는 사람들은 아, 내가 지금 죄를 짓고 있구나. 하나님 말씀을 정면으로 대처하고 있구나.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대처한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염려하는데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래요. 그러니까 우리 염려는 이거는 해도 될 염려, 이거는 하지 않을 염려가 아니라 그냥 염려는 하지 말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염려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염려하지 않기. 아니, 제가 오직하면 제가 여기서 자유로워져야 돼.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지 않고서는 안 될 것 같아서. 왜냐하면 여러분한테 염려하지 마세요 그러고 제가 집에서 누워있으면 그거 위선자잖아요. 거짓말쟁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증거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도 오늘 사생결단, 이 염려에 대해서 사생결단을 내려고 부끄러운 모습이지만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염려하면 죄다 아니다. 네.
죄다.
제가 여쭤볼 때 대답을 안 하는 건 죄는 아니지만 점심 때 제가 맛있는 뭐죠? 고추장 굴비인가요? 그걸 갖고 와서 안 줄 수도 있어. 자, 염려하는 건 죄다 아니다. 죄다, 죄다.
죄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염려하는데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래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는데 그러면 아무것도를 갖다가 쉽게 두 가지로 얘기하더라고요. 성경의 얘기입니다. 모든 일 따라서 하세요. 모든 일.
모든 일.
구할 것. 구할 것이 뭡니까? 없으니까 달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 일 저 일, 좋은 일 나쁜 일 하여튼 생기는 모든 일과 구할 것, 일과 필요한 이 모든 것, 아무것도 염려하라 하지 말라.
하지 말라.
자, 무슨 일이 생겼어요? 염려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지금 내가 필요한 게 있어요. 지금 전 제일 필요한 게 이거예요. 이거. 지금 뭐가 필요해요?
돈.
물론 저보다 빚이 많으신 분이 있는데 3억 5천 요즘에는 이자 플러스 그 원금까지 상환하잖아요. 그리고 저는 교회에서 사례가 아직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 이번 달에는 저 강의가 딱 2개 있었어요. 2개. 근데 그 하나는 6개월 후에 강의비가 나오니까 이번 달에는 저는 수입이 하나도 없어요. 빵원이에요. 근데 저를 만나는 사람마다 다 돈 달래요. 그러니까 3억 5천에 이자 내야죠. 이거 내야죠. 저거 내야죠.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염려하고 있더라고요. 뭐가 필요하니까? 돈이 필요하니까. 근데 하나님은, 저는 돈이 필요해서 염려했는데 하나님은 모든 일, 돈 필요한 거, 내가 돈이 없으니까 구할 거 아무것도 염려하라 그랬어요? 안 하라 그랬어요?
하지 말라고.
근데 제가 염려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그럼 하나님 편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지극히 안 듣는 거예요.
안 듣는 거죠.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는 목사를 하나님이 쓰시겠냐고. 반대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는 여러분을 하나님이 간섭하시겠느냐고. 여러분, 하나님이 일단은 내가 지금 염려를 하든 안 하든 뭐 그걸 다 떠나서 하나님 말씀 원칙을 보자고요. 모든 일 염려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구할 것이 있으면 염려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근데 그러면 모든 일 생기고 구할 것이 있는데 아무것도 염려만 하지 않고 가만히 누워있고 저처럼 그냥 바닥에 누워있지 말고, 요즘에 얼마나 덥습니까? 세상에. 그쵸? 뭐 살 수가 없잖아요. 살 수가. 근데 누워있으니 얼마나 그냥. 근데 하나님이 누워만 있지 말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모든 일 구할 것에 염려하지 말고 하지 말고 하라는 게 있어요. 근데 우리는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염려하고 하라는 것은 안 하고 염려하고 있다고. 근데 하나님 오늘 모든 일 구할 것에 아무것 염려하지 마라. 근데 이거 하라. 뭐 하라고 말씀하셨냐? 제 얘기 아니에요. 성경에 뭐요?
기도하라.
그 다음에 이 간구는요, 한자어로 정성간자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할 때 설렁설렁하지 말고 정성을 다해서, 구자가 뭐냐면 구할 구. 그러니까 정성을 다해서 기도하라고.
기도하되 그게 안 되면 정성을 다해서 기도하라. 그러니까 이제 여기까지 정리가 됐네요. 우리가 살다 보면 일이 생기잖아요. 무슨 일이 생기잖아요. 또 워낙 부모님을 잘 만나갖고 돈이 많은 사람 그 몇천 명을 제외하고는 다 필요할 게 있잖아요. 자, 근데 우리는 모든 일이 생기고 구할 것이 생겼으면 염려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근데 하나님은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어겼죠.
네.
그리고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우리는 염려하고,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그랬는데 우리는 기도할 시간에 염려했잖아요.
기도.
그리고 간구하라고 그랬는데 간구할 시간에 염려했잖아요. 염려하면 그 염려가 이제 더 확장이 되면 뭐가 되냐면 뭐가 들어요? 기도해도 소용없네. 예수 믿어도 소용없네. 뭐 하나님 믿어도 되는 게 없네. 그 사람은 그 말이 지금 내가 시험 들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여쭤볼게요. 예수 믿었는데도 되는 게 없나요? 우리 예수 믿어서 구원 받았어요.
네.
구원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아멘.
물론 다른 것도 받으면 좋지만 구원보다 더 좋은 건 없다고요.
아멘.
자, 그래서 이 염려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시험 들겠다. 시험 들겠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염려하라 하지 말라.
하지 말라.
대신 이제 염려하지 말고 무슨 일이 생기든지 구할 것이 있으면 이제 염려 대신에 뭐 하자?
기도와
간구하자. 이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그러면 왜 성경은 염려를 하지 말라고 그랬을까? 왜 성경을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냐면요. 마태복음 6장 27절. 마태복음 6장 27절 한번 읽어보십시오. 시작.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염려한다고 해결이 되냐고요. 우리 그 기쁨이가 상처받을까 봐 그러는데 상처는 받지 말고, 누가 우리 기쁨이 키 10cm만 키워준다 그러면 제 오른팔을 자르려면 즉시 잘라가지고 제 팔 자르고 기쁨이 키 10cm만 키워주면 전 자를 겁니다. 근데 제가 그렇게 그 애를 사랑해도 제 팔을 잘라서라도 그렇게 해주고 싶은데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염려는요, 염려해가지고 되면 되는데 성경은 염려하면 결국은 시험 들고 염려해서 되는 게 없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고 간구하라. 왜? 염려해봤자 되는 게 없다는 거예요. 되는 게. 근데 우리는 되는 게 없는데도 계속 염려를 하고 있어요. 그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대치되는 게 어둠의 세력 아니에요. 사단이에요. 그러니까 사단이 계속 기도와 간구 못하도록, 그 시간에 기도 간구 못하도록 뭐 시키는 거예요? 염려. 네가 염려해야 기도하라고 간구 안 하니까. 근데 그 염려는 문제를 해결한다, 해결하지 못한다. 기도만이, 간구만이 문제를 해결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근데 세상 사람들이 염려하는 게 뭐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전부 먹고 사는 것, 치장하는 것을 고민하는데, 염려하는데, 성경은 얘기합니다. 진짜 니들이 진짜 염려해야 될 게 먹고 사는 게 아니라 육신의 때가 딱 끝나고 영혼의 때가 딱 시작될 때 너희가 천국 가지 못할까 염려하고 근심을 해야 되는데, 전혀 거기에 근심하고 염려하는 목사 성도들은 없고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시고 이거에 염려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왜 부끄러운 얘기를 제가 합니까? 목사인 저도, 예수를 나이만큼 믿는 저도 이 수준이 안 되는데 하나님이 뭘 어떻게 하시겠냐. 오늘 다른 것만 몰라도 염려는 졸업하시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사실 지금까지 온 거 주의 은혜였어요. 그렇죠? 제가 서울에서 100만 원 갖고 인천을 왔고 10만 원 가지고 수술하러 들어갔는데 이렇게 살아서 또 이렇게 좋은 교인들과 함께 목회할 수 있잖아요. 돌아보면 기적인데 그 돌아본 하나님의 은혜는 새카맣게 잊어버리고 눈앞에 보이는 그 돈 때문에 누워있고 돈 때문에 염려하고 있으니 하나님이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오늘은 설교를 제가 아주 짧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할 말이 얼마 안 남았어요. 좀 기뻐해 주세요. 자, 두 번째로, 그러니까 염려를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염려해서 해결이 안 된다. 그리고 우리가 염려하는 것은 먹고 마시는 이 염려도 있고 또 하나는 내일을 위해서 염려한대요. 뭐를 위해서 염려한다고요?
네.
오늘 제가 12시에 딱 죽었어요. 그럼 내일을 못 맞이하고 죽었잖아요. 그럼 내일 염려한 게 소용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우리는 당연히 내일이 내 거라고, 나는 내일까지 산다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이 사람 죽고 사는 게 간단하더라고요. 콧구멍에서 바람 안 나오면 죽더라고요.
그러니까 내일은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셔야 내 거고, 오늘 밤에 하나님이 내 숨 걷어가시면 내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감히 내 것도 아닌 걸 내 거라고 생각하고 염려를 하니까 하나님이 기가 차고 순사가 방망이 차고 거지가 깡통 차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그리고 또 다른 성경 말씀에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다고 그랬거든요. 자, 즉 너희들 뭐 내일 카드 막는 날이냐, 내일 이자 빠져나가는 날이냐, 그거는 땡겨서 걱정하지 마라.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내일 거 땡겨서 염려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laughs> 내일 카드 맞고 그 돈이 없어도 그건 내일 일어날 일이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아멘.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야. 그런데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한다고 하는 것은 한날, 오늘에 주어진 날은 내 거라고 하는 거야.
아멘.
오늘. 그래서 오늘 벌어진 일, 오늘 나에게 생긴 거, 이것은 기도하고 간구해야 된다고 하고.
아멘.
아멘.
지금까지 드린 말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예, 오늘 목사님의 설교 말씀 뭐라고 증거했어? 좋은 얘기 하셨어. 무슨 얘기인데? 아, 좋았어. 이런 거 말고 성경은 염려하라 그랬어요? 염려하지 말라 그랬어요?
하지 말라고 했어요.
하지 말라. 근데 우리는 하지 말라 그랬는데 해. 그리고 염려는 하지 말고 기도하고 간구하라 그랬는데 우리는 기도하고 간구할 시간에 대신에 뭐 한다고요? 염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하고 전혀 상관이 없이 그냥 사는 거예요. 그냥 예수 믿는다고 박박 우기면서 그냥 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러면 내가 너희들에게 왜 염려하지 말라고 하느냐? 내일 거는 네 게 아니고 오늘 너에게 주어진 오늘은 네 거니까 오늘 네 거를 위해서 기도하고 간구하는 건 맞다.
아멘. 아멘.
근데 간구하는 건 맞지만 염려한다고 키가 커지거나, 그리고 또 너희들이 염려하는 게 먹고 마시는 건데 정말 중요한 것은 천하보다 귀한 게 네 생명, 네 영혼이다. 성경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정말 너희들이 혹 염려하려고 하면 내 영혼을 위해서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세요.
아멘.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이게 이제 좀 영적인 얘기를 좀 드릴게요. 영적인 얘기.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염려는 예수 안 믿는 세상 사람들의 염려를 말하는 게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의 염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보십시오. 마태복음 13장 22절에 보면 누가 13장 22절 읽어봐 주실래요? 마태복음 13장 22절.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아멘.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 예수 믿는 목사, 예수 믿는 성도들이 염려를 한대요. 염려를 하는데 왜 염려를 하게 되느냐? 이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자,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고 그랬어요? 안 들었다고 그랬어요?
들었어.
세상 사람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어서 염려한다는 것은 모르겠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도 염려한대요. 근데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다 염려하는 게 아니고, 지금 염려하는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의 씨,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떨어졌어요. 떨어졌는데 내 영혼의 상태가, 자, 그러니까 내 영혼의 상태가 무슨 떨기밭이다? 옥토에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데, 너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왜 그 결과로 염려가 생기느냐? 너희들 밭이 뭐다? 가시떨기다. 그러면 가시떨기가 뭐냐? 여기 성경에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재물. 다른 말로 돈이죠, 돈. 세상의 염려. 세상 걱정, 돈 걱정. 지금 내 마음에 걱정이 가득한 사람들은 마음밭이 무슨 밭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 걱정 근심으로 가득 찬 사람들은 결국은 말씀을 들어도 열매로 결실을 맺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의 마음의 밭이 오늘 개토가 돼야 돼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의 방망이로 싹 부셔지고 회개해야 돼요. 아, 제가 오늘 말씀을 깨달은 게 뭐냐면, 내가 돈 때문에 염려하고 걱정하는 게 내가 지금 내 밭이 가시떨기 밭이구나. 그래서 내가 염려하는구나. 성경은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고 진실인데 제가 걱정이라고 하는 가시떨기밭에 떨어지니까 뭔 말씀을 들어도 염려로 결론이 나버리는 겁니다.
아멘.
이 말씀이 마가복음, 누가복음 뭐 비슷한 말씀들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문제예요? 내 밭이 문제예요?
내 밭이.
내 밭이. 시골에서 우리 어르신들 농사 지어보셨잖아요. 흙이 안 좋아. 밭을 샀는데 흙이 안 좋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김을석 집사님 밭을 딱 사셨어요. 200평을 사셨는데 세상에 깨를 심었는데 깨가 이게 알맹이가 없고 콩을 심어도 콩이 알맹이가 안 들어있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돌작을 걷어내고 거름을 줘가지고 더
예, 돌을 걷어낸다고 하셨어요. 돌을. 그 다음에요, 집사님. 거름 준다고 하셨죠. 그러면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집사님이 정답 주신 것처럼 여러분 마음밭에 돌을 제거해야 되겠네요.
아멘.
여러분 그동안에 지은 죄 회개해가지고 아, 이건 알아. 이건 알아. 회개해서 돌을 제거하셔야 되겠네요. 거름은 뭐예요? 성령님의 능력, 그거를 받아야 된다. 아, 그러니까 내가 제거할 것은 죄를 제거하고 성령님의 능력이 나에게 오게 되면 내가 가시밭이 바꿔서 옥토가 되니까 염려의 열매를 맺지 않겠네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어제 우리 청년 예배 때도 말씀드렸지만 예배에는 레위기에 5가지 제사의 요소가 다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예배를 통하여서 회개, 죄를 걷어내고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이 거름이 우리에게 들어와야 객토가 되고 옥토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는 뭐냐?
아멘.
내가 객토가 되고 옥토가 되지 않으면 또 다음 주간에 방에 누워가지고 교회에 와서 기도하기 전까지 누워가지고 어이구 어떡하냐 어떡하냐, 이번에 이제 처음으로 올해 교회세도 밀리게 생겼는데 그러고 있을 거예요. 누가 돈 줄 사람도 없지, 강의 나갈 때도 없지. 근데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하시고 여러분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염려하라고 그랬어요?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저는 돈으로 생각했지만 이제 오영임 집사님으로 예를 들어보시자고요. 이제 오늘 오픈하셨어요? 아직 안 하셨어요?
내일 인수인계 받아요.
내일 인테리어 아직 안 하셨어요?
1일부터 수리 들어가요.
아, 1일부터. 아, 저는 이미 이제 시작하실 줄 알았는데. 여하튼 그러면 우리 집사님의 생각을 한번 볼게요. 집사님, 염려가 지금 돼요? 돼요? 진짜 돼요?
그죠?
되죠.
네.
첫 번째 염려, 장사가 잘 될까? 두 번째, 이거 뭐 지금 손해보면 어떡할까? 뭐 또 종업원이 잘 들어올까? 막 염려 있으세요? 없으세요?
그게 큰 염려는 없어요.
예, 큰 염려는 없고 그러면 작은 염려는 있으세요, 없으세요?
<laughs> 있어요.
그런데 저하고 집사님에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염려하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이 목사야, 오 집사님, 염려하지 말래요. 대신 뭐 하라고? 기도와 간구. 그 시간에 기도와 간구하래요. 근데 여기까지는 우리가 알았는데, 그러면은 기도하고 간구하되 분명히 염려하지 않으려면 기도 간구 플러스 네 마음밭을, 걱정의 마음밭을 갈아엎어야 되는데, 내가 그동안에 말씀대로 살지 못한 거 회개하고 이제 내 힘으로 살려고 하니까 염려했던 거 이제 성령님의 능력으로 와서 내가 이제 옥토가 되고 개토가 되면 이제 염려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말씀의 결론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9절 결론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9절.
모세의 율법에 곡식을 빻아 혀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시느냐.
아멘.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지금 소 걱정하는 게 아니라 너희 걱정하는 건데, 밭에서 일하는 소는 먹을 거를 준다 이거예요.
아멘.
즉 하나님이 우리 먹고 마시는 거 주신다 안 주신다?
주신다.
주신다.
안 주셨으면 지금 여러분 죽었어야 돼요. 저도 그렇고 돌아가셨어야 돼. 사실 지금까지 살아온 게 기적이에요, 기적이에요, 진짜 기적이에요.
진짜 기적이야.
신경석 권사님 고개 들어 저를 좀 봐주세요. 권사님 살아오신 게 기적이에요, 기적이에요, 진짜 기적이에요.
진짜 기적.
예. 진짜 기적. 저도 짧은 생활 살아왔지만 진짜 살아있는 게 진짜 기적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들의 백합화, 새 이거보다 너희에게 관심이 있다.
아멘.
하나님은 누구에게 관심이 있다?
나에게.
우리에게 관심이 있는데 세상에 목사가 그냥 방에 누워가지고 아버지, 아버지 어떻게 해요? 응? 이제 월요일 날이 30일인데 난 죽었시오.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말고 기도하고 간구하래. 그리고 30일은 내일이잖아.
아멘.
오늘 너는 기도와 간구하지 왜 내일 걱정을 하느냐. 하나님은 너에게 관심이 있고, 진짜 오늘 말씀의 결론 베드로전서 5장 7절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이제 염려를 누구한테 맡기래요?
아멘.
주께 맡기라.
그러니까 주께 맡기는 게 뭐예요? 기도. 자, 우리 염려를 이제 우리가 하지 말고 주께 맡겨. 주께 맡기는 게 기도인데, 기도하면 뭐라고 그랬습니까? 누가 돌보신대요?
하나님.
주님이, 하나님이 돌보신대요.
아멘.
어머니가 아들을 키우는 것처럼 양육한다는 거예요. 책임진다는 거예요.
제가 이번 주에 제가 우리 사모님한테 엄청 잘하려고 노력을 한 게 사모님이 칭찬을 해주더라고요. 목사님 이렇게 설거지도 잘하고 잘했냐. 절대 설거지 안 하거든요. 집에서 놀아도 설거지 안 하는데 제가 어제 고백을 했어요. 이렇게 누워가지고 다 그 마루에서 이렇게 자면서 내가 이제까지 이렇게 한 20년 넘게 살아오면서 난 내가 당신을 데리고 산 줄 알았어. 근데 결혼해서 지금까지 제가 우리 집사람한테 빨대 꽂아갖고 뜯어먹고 살았지 해준 게 없더라고요. 근데 얼마나 고마운지, 이 사람 때문에 내가 먹고 살았구나. 그래서 내가 착해지기로 노력을 했다는 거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태어나서 저희 신권사님이 저 결혼할 때까지, 결혼 뭐 자금까지 다 그 고생해가지고 저를 돌봐주셨어요. 장가가지고 색시가 지금까지 저를 돌봐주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 정도가 아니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 정도가 아니시잖아요. 이제 너희가 염려하면, 걱정하고 염려하면 키 하나 클 수 없고 바꿀 수 없지만 너희 염려를 주께 하나님께 맡기면, 그 맡기는 게 기도인데, 기도하면 하나님이 돌보신대요.
아멘.
돌보신대요. 책임지신대요. 네, 여러분, 이제 키 하나 클 수 없는 걱정하실래요? 간구와 기도로 하나님께 맡기실래요? 근데 맡기시면 하나님이 책임지신대요. 이제 저는 선택했어요. 오늘 결단했어요. 나 이제 염려하는 시간에 기도하려고요.
아멘.
아멘.
간구하려고요.
아멘.
왜? 염려해봤자 어제 지금 일주일 내내 고민을 했는데 10원 한 장 안 생기더라고요. 근데 기도하면 하나님이 하실 거니까. 여러분, 자 이제 한 5분 동안 어디 기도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멘.
네.
네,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염려한 것, 말씀대로 살지 못한 것 먼저 회개합니다. 주여!